불이야! 어서 피해! 에이, 아무도 날 밀지 말라고! 노인을 공경해야 한다는 걸 모르는 게냐?
니키!
나 여기 있어! 가자!
다들 밖으로 도망치고 있다냥!
모모, 환희가 말했던 화재 사건 잊은 거야? 우리가 이 정신세계로 온 이유가 어쩌면 그 때문인지도 몰라.
사람 살려! 샤샤를 구해주세요! 그녀가 안에 갇혔어요! 놔줘! 여기서 나가게 해줘! 잘못했어. 화화, 다신 괴롭히지 않을게. 제발 가까이 오지 마!
샤샤, 이제 우린 똑같아. 추악함도 아름다움도 모두 불타버렸어.
안 돼. 제발, 제발 저리 가!
왜 갑자기 날 무서워하는 거야? 아까는 그렇게 의기양양하더니.
넌 악마야!
내 옷을 벗기고 날 향한 박수를 빼앗아가고 내 머리를 밟았던 넌 천사였던 거야? 이건 내 거야! 노랫소리도 박수도 모두 내 거야! 사랑도 내 거야! 아름다움도 내 것이어야 해! 내 거라고!
놔줘. 제발 놔줘!
사악한 것이 아름답다면 악마가 되지 못할 이유도 없잖아?
무섭다냥!
무서워하지 마, 모모. 기억일 뿐이야. 화화, 내 말 들려? 아직 날 기억하고 있니?
우리를 보는 거냥?
날 너무 오래 기다리게 했잖아.
니키, 조심해라냥!
여왕의 정신세계에 함부로 들어오다니. 대체 넌 누구냐?
나 슈팅 게임 잘해. 팀킬하지 않는다고.
나랑 한 곡 추지 않을래?
위험했다냥! 호숫가에서 멀리 떨어지는 게 좋겠다냥!
다들 오래 기다리셨죠? 릴리스도 기다리는 게 제일 싫답니다.
모모, 여왕과 화제 사이에 무슨 관련이 있는 걸까?